여러분은 직원이 단 한 명도 없는 가게라는 말을 들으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위험하지는 않을까, 현실적으로 가능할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은데요. 무인 판매 시스템에 대하여 알아봅시다. 무인 판매 시스템이란 직원이 아예 없거나 무인화된 매장을 관리하고 운영하는 시스템을 말합니다. 2016년 아마존고에서 본사 건물 내에 있는 세계 최초의 무인 점포 데이원을 선보이며 무인 판매가 우리 삶 안으로 들어오게 되었는데요. 2021년 9월을 기준으로 국내 무인 편의점이 1,300여 개인 것으로 기록되었고 무인 아이스크림점 등과 같은 매장을 우리 삶에서 쉽게 볼 수 있습니다. 2020년에 비해 무인 편의점이 420% 증가하였다고 하니 생각보다 무인화가 빠르게 진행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렇다면 무인 판매 시스템은 어떤 단계를 가지고 있을까요? 매장마다 또 관리하는 회사마다 사용하는 기술이 다르지만 전체적인 단계는 비슷합니다. 인공지능과 센서, 이미지 분석 기능을 활용해 스마트폰을 들고 매장에 들어간 뒤 물건을 들고 나오면 자동으로 결제까지 이루어지는 것이 현재 볼 수 있는 모습입니다. 무인 판매 시스템을 사용했을 때 아르바이트생이 없어 인건비 부담 없이 가게를 차릴 수 있다는 것과 전체적인 구매 과정에서 속도가 빨라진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점들이 있겠죠? 대표적으로 예상되는 문제점 몇 가지를 예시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관리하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물건을 도난당할 확률이 높지 않을까요? 현재는 각 매장에 도입된 무인 판매 시스템 기술력에 따라 조금씩 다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시스템 도입이 잘 된 무인 편의점 등의 경우 편의점 곳곳에 달린 센서와 인공지능 카메라 덕분에 물건을 훔칠 수 있는 여러 가지 상황을 재현해 봤음에도 불구하고 물건을 훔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직접 바코드를 찍어 결제를 해야 하는 무인 과자 판매점이나 아이스크림 판매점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도난 사건이 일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성인 인증 절차가 필요한 주류 등의 판매는 어떻게 진행될까요? 주민등록증과 지문 인식 과정을 거쳐 주류나 담배를 구매할 수 있게 되어 있으나 기계가 개발된 지 얼마 되지 않은 탓에 잦은 오류의 문제가 있다고 합니다. 무인 판매 시스템의 가장 큰 문제점은 어르신 등과 같이 최신 기술과 거리가 있으신 분들의 사용이 어렵다는 것입니다. 실제 사례로 결제를 하는 데에만 10분 이상이 소요되거나 상품 구매를 포기하시는 분들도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러한 문제점들을 해결하기 위해 노력하고 지속한 개발을 해서 더 편리하고 안전한 무인 판매 시스템을 구축해 나가면 무인 판매는 우리의 일상이 되고 그 장점들을 충분히 누릴 수 있을 것입니다.